자, 오늘 처음으로
카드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스노우 해저드 한 팩을 한 상자를 다 열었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카드 구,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게 나왔나요?
칼라플로, 칼라플로드. 이건 바로 깨어진 결정. 이 포케, 이 포켓몬이 기절했을 때 자신은 동전을 한 번 던진다. 앞면이 나온 상대는 prize를 가져갈 수 없어요. 또 도, 도코님은 상대의 배틀 포켓몬 독으로 만들어요. 이 포켓몬이 도, 원래 데미지 카운터에서는 여섯 개가 돼요. 이건 아빠가, 아빠가 레어 카드 중에서 이거 연, 이거 해요.
자, 이건 게을킹입니다. 특성은 다시자기, 그리고 기술은 꿈을 헤드 스트라이크가 있어요.
또 이게 백팔십 에이치피입니다. 또 그 다음에 베라카스 칠십 에이치피. 화, 이게 화, 회상의 기도는 trash에서 포켓몬 한 장 선택해서 내보낼 수 있고요. 환상빔은 상대의 배틀 포켓몬 혼란으로 만듭니다.
이건 드닐레이브입니다. 특성은 극저온이고요. 기술은 버스터 테일이 있습니다.
얘는 눈사람이다. 백오십 에이치피. 얼어붙는 제, 특성은 얼어붙는 제한이고요. 또, 음, 매, 기술은 매그넘 펀치입니다.
자, 이거는 가비루사고요. 부딪히기와 슬림 스크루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데 아쉽게도 중복이에요.
그러네요.
당연히 중복은 나오죠. 신비의 부적은 이 포켓몬이 포켓몬 이엑스브이로부터 기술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gasps> 그러면 얘가 기절이 안, 안 할 수 있다는 거네요. 포켓몬 이엑스 아니면 V에게. 고스트 기술은 또 고스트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꿈트렁이라는 카드예요. 특성은 영양철분이고요. 기술은 빠져나가기 기술이 있네요. 자, 이로써 레어 카드 몇 장이었죠?
레어 카드는 일, 이, 삼, 사, 이, 사, 육, 팔, 구네요.
네, 레어 카드 아홉 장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아홉 장 됩니다.